이번 함수입니다. 함수 중단원이고요. 마일 0, 1, 0, 1, 2. 얘는 1씩 더하면 0, 1, 2니까 모두 다 있으니까 함수예요. 얘는 마일 0, 1, 0, 1, 2니까 얘 제곱하면 1, 얘 제곱하면 0, 1 되니까 얘도 함수입니다. 그리고 마일 0, 1, 0, 1인데 1, 2 더해서 1의 절대값 1이고요. 2 더해서 절대값 2. 얘는 3인데 3이 없죠. 함수가 아닙니다. 자, 이게 상수함수죠. 항등함수는 얘예요. 그리고 얘는 1대1 대응이기도 해요. Y는 x는 항등함수이자 1대1 대응이고요. 얘도 1대1 대응입니다. 항상 증가 또는 감소니까요. 얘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뭐야. 이렇게 생긴 놈이니까 1대1 대응도 아니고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항등함수도 더더욱 아니고 상수함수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F2는 1, 1 집어넣으면 2, 그죠? 마일 집어넣으면 1, 2고, 그러니까 2고 2를 집어넣으면 4, 1, 5예요. F.G는 F의 X자리에 G를 다 집어넣은 거니까 2x제곱 더하기 2 빼기 3이면 또 마일이에요. F 자리에 F를 다시 한번 집어넣는 거니까 4x 마이너스 6 빼기 3 마이너스 9예요. F inverse 3이 별이라는 건 F에다가 별을 넣은 게 3이 되는 걸 찾는 거고 4별 더하기 7은 3, 4별은 마사, 별은 마일. 역함수는 X랑 Y랑 자리 바꿔서 4y는 x-7, y는 4분의 1x 마이너스 4분의 7. 요게 역함수가 될 겁니다. F랑 G랑 같다는 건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넣은 거랑 F에 넣은 거랑 G에다 넣은 게 같아요. Y를 집어넣으면 4, 8 빼기 1이니까 7, 여기 마일 7 이렇게 되고요. 2a 더하기 b고 b고 2a 더하기 b입니다. 그죠? 그럼 얘가 2a 더하기 b고 얘가 b니까 b는 마일, 넘어 2a는 8, a는 4, b는 마일. 그죠? G4부터 구하면 4 집어넣으면 16, 8 빼기니까 6. 6은 3보다 크니까 위에다 집어넣는 거야. 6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8 더하기 11이니까 마이너스 7이야. 그죠? F2는 2는 3보다 작으니까 밑에 집어넣으면 2고 2를 집어넣으면 2 빼기니까 0이네요. 그죠? 마7 더하기 0이니까 마7 이렇게 될 거예요. 1대1 대응이에요. 두 개가. 그죠? G 도트 F2가 3이래. 2를 집어넣었어. 예를 들어 해보는 거야. 이렇게 집어넣으면 1대1이 안 돼요. 그죠? 그럼 이게 4로 가면 4는 5니까 3으로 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2는 3으로 가고 3이 3으로 가야 돼요. 그죠? 그럼 나머지 하나 1로 가야 되고 나머지 하나 1로 가야 되는 거죠. F3은 4네요. 그죠? F1은 2고 2를 다시 한번 집어넣으면 4예요. G에다가 뭘 넣어야 3이었어? 3은. 그죠? G에다가 뭘 넣어야 5였어? 4였어. F에다 뭘 넣어야 3이, 4였어? 3이었어. 그죠? 될까요? 자, 들어가는 놈은 항상 t라고 치환합니다. FT는 2t 더하기 1인데 그게 gx 마이너스 3x 플러스 1에 t를 구할 거니까 2t는 마이너스 3x 더하기 1, t는 마이너스 2분의 3x 더하기 2분의 1. 이게 hx입니다. hx가 t였으니까. 그치? 뭐야. 자, 먼저 f.g의 inverse는 각각 inverse 붙이고, 그쵸, 자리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f inverse dot g inverse. 그러면 f 앞에 f 있었고 얘는 죽는다는 거죠. G inverse 마이는 g에다가 뭘 넣어야 마이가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마이너스 2별 더하기 3은 마이야. 2별은 5, 별은 2분의 5라는 거죠. 그죠? 자, 일단은 f가 얘를 지나요. F1은 마오야. 즉 a 더하기 b는 마오야. 한 번 더. F inverse 1이 마오였다는 건 F 마오는 1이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즉 마오 A 더하기 B가 1이었다는 거야. 두 개 연립해. 6A는 마6, A는 마1, B는 마1이니까 넘어가면 마4요. 그죠?
마이너스 2 더하기 12. 그래서 10 되는 거죠. 자, A를 집어넣은 여기가 B예요. 그죠? 여기가 FB인데 이게 C네요. 그죠? 그죠? 이게 FC인데, 그죠? 이게 D죠. 그죠? FA는 B였다니까 B를 집어넣으면 C겠죠. 뭘 넣어야 B가 돼? A를 넣어야 B가 돼. 뭘 넣어야 D가 돼? C야. 뭘 넣어야 C가 돼? B야. 그죠? 이거는 항상 이렇게 직사각형 만들어. X는 1부터 2까지고 Y는 1부터 7까지. 1대1 대응이 되려면 항상 대각선. 끝. 마일 콤마 1, 마일 콤마 7, 2 콤마 7, 2 콤마 1. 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3 증가할 때 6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2고요. y, 1을 지나니까 y-1은 2, 기울기가 2였죠? X 빼기 1이야. 아, x 플러스 1이 되겠군요. Y는 2x 더하기 3입니다. 얘는 기울기가 거꾸로 3 증가할 때 6 감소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요. Y 빼기 7, x 더하기 1, y는 마이너스 2x, y 더하기 7이니까 플러스 5예요. 얘랑 얘. 그죠? A가 2고 B가 3이거나 또는 A가 마이고 B가 5인 거죠. 그죠? 얘는 집어넣으면 A, AX 더하기 B 더하기 B인데, 즉 정리하면 A제곱 X, AB 더하기 B인데 이게 4x 플러스 6이었다는 거. A제곱이 4고 AB 더하기 B는 6이야. A가 2였으면 3B는 6, B는 2고 A가 마이너스 2였으면 B는 마이너스 B는 6이니까 마이너스 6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2x 플러스 2였거나 F는 또는 fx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이죠.
역함수에 대해서 f2는 1이래요. 그죠? 이걸 이렇게 봐야죠. 2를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 4 더하기 a고 그게 1이야. A는 마3이야. Fx는 x 절대값 x 빼기 3이야. F inverse, f inverse dot f inverse 그러니까 1이 되니까 f에다가 몇을 넣어야 1이야? X 절대값 x가 4야. X는 2야. 그지? 얘가 2야. 그지? 아, 여기 원래 나왔었네요. 그러면은 몇을 넣어야 4죠? X 절대값 x가 7이 되는 거. X는 루트 7이죠. 함수 n.